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한나를 써보려고 하는데요. 낮은 체력의 적을 물리칠 수 있다 하네요. 그러면 바로 스쿼드 갈게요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 어이구, 저 팀 어딘가에 마일로가 있네. 13렙 멤버 뭐냐? 15렙 멤버 미친. 9렙 마이너 뭐냐? 마일로 나갔다. 28렙 멤버 한 명 있다. 응. 하나는 체력이 135네요. 점프. 자, 알려드릴 것은 지금 첫판이에요. 킬. 아이고, 저기 몰려온다. 에메랄드 두 개면 충분해. 돌아가. 50이면 가죽 갑옷을 사고, 포지 어디냐, 포지. 이 맵도 처음이네. 탁, 탁, 하고, 탁, 탁. 자, 다이아 갈게요. 아이고, 나 블럭 설치 뭐냐? 네. 바로 티어 업그레이드 줄게요. 아, 진짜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이거. 진짜 짜증나네.
바로 팀 생성기로 올려줄게요. 돌검을 사고 제작 포인트가 또 올랐네? 그러면 한 번 더 올리고 한 번 또 올리고 volcanic이 없는 걸 확인하고 킬. 바로 콤보 넣어주고요. 뭐 때리는 거는 그렇게 빠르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빠르게 하면 더 낫지. 샤라킬. 오, 진짜. 아, 쳐다보시네. 철검이다. 도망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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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톡톡. 떨어질 뻔. 철갑옷과 철검을 사줍니다. 바로 탕탕탕 해주고 이제쯤이면 화살을 업그레이드. 한나가 싸우면 진짜 역겨운 기트거든요. 또 뭐니? 탑블레이드도 아닌 녀석이 어딜 가니? 나 어디인지 다 알아. 아, 진짜 짜증나네. 킬! 응, 어딜 가면 한나에게서 도망을 쳐. 절대 안 되지. 자, 이제 여기서 나가자. 잠깐만. 저쪽으로 튀어.
자, 이제 여기서 탑블레이드. 저는 자, 이제 이거를 레벨 4까지 올려줄게요. 다이아몬드 갑옷을 사주고 아무도 나를 이길 수 없다. 아이고, 뭐야, 얘 왜 레벨이야? 얘 레벨 뭔데? 얘 레벨 뭔데?
캐릭터는
너 말하지 말라고. 자, 철검 맞추고 죽이러 갈게요. 엥? 어, 구덩 뭐임? 아, 진짜 구덩이 뭐냐. 내 집으로 돌아가야 돼. 구덩이에 빠지면 나 센스 없어. 뭔데? 떨어져라. 응, 킬. 다시는 고동이로 빠져가지고 죽지 않을 것이다. 에메랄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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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매매 너무 맛있고. 에메랄드? 엥? 뭐야? 얘 왜 데미지 안 받아? 뭔데? 그럼 넌 15대만 때리면 죽어. 응? 잠깐만.
떨어졌네? 뭐였냐? 떨어져? 응, 못 이겨. 응, 절대 못 이겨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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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건 좀 무서워요. 에메랄드 5개 들고 집 갑니다. 잼보칼! 자, 이거 5개를 찍고, 이제 다검을 사줄게요. 나를 절대 이길 수 없어. 떨어지기나 해. 크크크. 너무 쉬운데. 감히 누가 이 역겨운 키트를 죽이겠냐. 아무도 이 역겨운 키트를 죽일. 얘는 아직도 조용이야. 자, 다이아로 갑니다. 응, 응. 10개, 10탑. 티어 2. 다이아 가는 사람 나밖에 없는 날. 다이아 좀 가봐. 티어 업그레이드 좀 해봐.
tier를 좀 업그레이드 해보라니까. 잠깐만, 저쪽에 탑블 엠버. 저쪽에 탑블레이더 다가 멤버다. 잠깐만. 와, 진짜 이거 이 맵 최악이야. 하하. 절대 나를 막지 못해. 응?
네.
에메랄드 다이아몬드까지. 에메 다이아까지 같이 들어있는. 찐 뭐냐? 뭐야, 왜 안 줘? 에메 다이아. 자, 개인 상자에 에메랄드는 넣어놓고, 블럭을 사서, 자, 한번 블럭인이 되어본다. 킬. 가디언 너무 쉽죠? 뭐야, 얘 왜 나감? 티어 3? 크크. 티어 3징. 응, 그럼 광석 다 내 거네. 에메랄드 톡. 에메 7개지. 8개니까, 석궁을 사자. 자, 중앙에 안 간지 오랜데, 막 에메랄드 갑옷 있는 애 있는 거 아니겠지?
아, 진짜 엠버 짜증나. 다검이었는데. 내 석궁 내놔. 석궁은 있네. 응, 다시 복귀. 복귀했다. 똑같죠? 티어 3여가지고 똑같죠? 석궁은 계속 남아있죠? 하하하. 뭐야, 얘 왜 하늘 날아다녀? 얘 뭐야? 얘 왜 하늘 날아다녀? 뭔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재주를 가지고 있는, 뭐 이런 녀석이 배드워즈에 다 있어. 안 돼! 도망쳐! 최강 나시야! 하지만 에메는 못 참지. 도망쳐! 최강 나시야! 에메랄드 7개. 그냥 공격력 업글 빵으로 이기자. 톡 점프. 자, 너가 필요해. 맛있고. 에메랄드 3개는 넣고 바로 데미지 업글. 헤헤헤, 에메랄드 개꿀띠. 너무 맛있죠? 오, 중앙에서 에메랄드 8개를 아무도 데미지가 안 받고. 자, 티어 3니까 저쪽에 철 모아놓은 곳에도 에메랄드가 있지. 그치. 자, 11개. 21개다. 그냥 계속 탕탕을 하자. 탕탕탕탕탕탕탕.
나중에 나는 반드시 돌아온다. 애갑을 입고. 에메랄드 갑옷의 시대는 반드시 돌아와. 지금 저쪽에 타이탄 있는데 타이탄이 또 나오면 뭐냐? 오, 잠깐만, 우리 침대 위험해. 에이, 내 침대 내놔! 내 침대 내놔! 이 녀석아, 나안나야! 아, 진짜 최강 나 너무 센데.